안녕하세요, 소담티비입니다. 오늘은 전설 아이템 중에 악몽에서만 얻을 수 있다는 신성 아이템을 얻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신성 전설을 어떻게 어디서 빨리 얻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? 일단 이렇게 악몽 던전을 클리어하면 보상으로도 얻을 수 있는데 장비가 좋지 않으면 힘들 수 있습니다. 일단 처음에는 신성 아이템을 어느 정도 맞추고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그리고 야외 우두머리 이벤트나 모여드는 군단 이벤트를 할 수도 있는데 우두머리 이벤트를 추천드립니다. 군단 이벤트는 신성 아이템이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특히 우두머리 이벤트를 놓치지 마세요. 미니맵 보면 지역 곳곳에 저렇게 주황색 동그라미가 몇 군데 보이는데 동그라미 안으로 들어가서 이벤트 참가하면 되고 클리어하면 신성 아이템이 가끔씩 떨어집니다. 섬뜩한 축복을 열 개 모으고 속삭임의 나무로 가면 원하는 부위를 선택해서 얻을 수 있으나 신성이 나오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. 이제 여기가 제가 추천하는 곳인데요. 지옥 물결이라고 지도와 색깔이 다릅니다. 한 시간 동안 진행할 수 있으며 한 시간 이벤트가 끝난 후 한 시간 십오 분 후에 또다시 시작됩니다. 하루에 여러 번 하는 이벤트며 원하는 만큼 플레이하고 신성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해당 아이템을 모으고 미니맵 옆에 먹으면 먹을수록 수치가 올라갑니다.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. 죽으시면 반 정도를 떨굽니다. 그러니 많으면 많을수록 죽지 않아야 합니다. 이 상자를 열 때마다 매번 신성 아이템을 거의 대부분 떨굽니다. 원하는 부위를 선택해서 얻을 수 있으며 돌아다니다 보면 수수께끼 상자가 있는데 전설 아이템을 세네 개씩 줍니다. 수수께끼 상자도 열어보겠습니다. 신성만 다섯 개 나왔습니다. 대박. 지옥 물결에서 세트를 맞추셔도 되고, 그리고 또 하나의 팁! 세리가 마을 골동품 상인 있죠? 거기서도 나옵니다. 지옥 물결이랑 번갈아 하면 신성으로 다 맞추실 겁니다. 여러분들도 템 다 맞추시고 강해지시고 재미있게 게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